어, 지금까지 아침 일과 그냥 아침에 할 일들 한 거고요. 오늘은 아침 일찍 병원을 가야 돼서 지금 나왔어요. 오늘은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가야 되는 병원이 있거든요. 지금 그곳에 가고 있습니다. 너, 너무 나이 먹고 깨달은 거? 그런 사실이 있다면 시간을 정말 허투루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아서 다행인 거겠죠? <laughs> 어, 비가 오네요. 오후에는 지금 강남 나왔습니다. 강남 선릉 나왔어요. 오늘 오후에는 스피치 개인 레슨이 있는데, 예, 그거 진행하려고 왔습니다. 오늘 만나뵐 분은 예전에 한번 만났던 수강생이에요. 예, 최근에 이제 회사 면접 때문에 준비하고 계시다고 다시 한번 좀 코칭을 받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오늘의 레슨룸이네요. 어, 강남 일정 마치고 지금 집에 빨리 왔어요. 이제 저희 아이들 하원 시간 돼서 픽업해야 됩니다. 근데 그보다는 오늘 계속 바깥에 있어가지고 아직 밥을 못했어요. 밥부터 안 쳐야 돼요.
다녀왔습니다.
오셨어요?
그냥 돈가스 해줘도 돼? 치즈 돈가스가 없는 것 같아서. 갈비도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돈가스 먹을까? 그러면 용가리 치킨 해줄까? 공룡 치킨. 감자도 같이 해서 해줄게. 아빠가 뭐 해달라고? 바닷속 케이크 만들고 싶다고? 딸기를 미리 꺼냈어요. 저 딸기 체험농장 가서 들었는데 딸기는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먹지 말고 이렇게 꺼내서 한 1시간 뒤에 상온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거 보여달라고? 티니핑 봐. 아빠 저거 튀기러 가야 돼.
이거 이거.
가.
이거 서프라이즈 박스.
그래. 아, 그게 서프라이즈 박스야? 기다려봐. 그럼 티비 끄고 와야 돼. 물 아빠가 다 갖다 줄게. 맛있게 먹어. 앉아서 먹어, 아빠. 물 갖다 줄게. 자자.
아니, 나 정리하려고 이랬고요.
불 꺼.
아, 진짜 아빠.
이야기해줘.
이야기, 무슨 이야기를 할까?
아빠.
어? 옛날 옛날 머나먼 정글 왕국이 있었어요. 머나먼 정글 왕국에는 용감한 베트남 참전 용사인 추피라는 용사가 있었습니다.
슈피 누구야?
베트남 참전 용사예요.
안녕, 나는 주피야. 베트남 참전 용사지. 이 말은 내가 다 지킬 거야.
추피는 용감하게 마을을 지키는 군인 아저씨 아저씨였어요.
와, 내가 이 말을 지킨다. 악당들이 나오면 내가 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내가 지킬 거야.
오늘의 이야기 끝.
아빠 너무 멋있었다.
누가 멋있어?
아빠 얘기하는 거.
어, 아빠 얘기하는 게 그렇게 멋있었어?
아.
고맙네. 오늘의 하루 끝.